내가 무당되기 전에는 귀신이 무섭다 귀신이 무섭다였는데 무당되고 난 이후에는 인간이 더 무섭거든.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인간이야. 제일 음흉한 게 인간이고. 근데 흉가도 요새 아파트들 새 집들 많이 지으면서 그냥 버려져 갖고 흉가된 집이 있고 터에 문제가 있어갖고 흉가된 집이 있잖아. 그냥 방치된 흉가, 폐가 그런 거면은 가도 돼. 집이 안 팔려서 방치된 거 뭐 어쩌겠어. <laughs> 재건축 허가가 안 나와서 방치된 거 가도 돼. 자기가 유리 조심하고 그러면 되니까. 근데 아까 내가 얘기했던 것처럼 한이 모여있는 곳, 그런 데는 가지 말아야지. 내가 알기론 장사진, 울진의 장사진 있지? 그쪽이 그래. 그쪽은 학도병들이거든. 그리고 인천 월미도에서 앞으로 조금 더 나가면은 섬이 하나 있는데 거기도 만만치 않아. 거긴 무인도야 어차피. 네, 거기도 국가에선 인정을 안 하지만 거기도 학살터였거든. 민간인 학살이 많이 일어났거든. 그런 데를 가지 말아야 된다는 거야. 아휴, 뭐 자기 인생이고 두 발 달린 인간이니까 내가 뭐 못 가게 할 자격은 없겠지? 근데 팥하고 소금은 부정을 쳐낸다는 의미인 거지 팥하고 귀신이 귀신을 쫓는 의미는 아닌 거거든? 그건 상당히 좀 잘못된 상식을 가지고 잘못된 행동을 하는 거야. 그리고 흉가 중에서 절대로 소음을 내서는 안 되는 흉가들도 있어. 그 터에서 힘들게 가신 분들이 난 이곳에서 조용히 쉬고 싶다. 그런 터가 간혹 몇 군데 있단 말이야. 그런 데서 떠들면 어떻게 되겠어? 자다는 귀신 깨면 무섭다? 절대 발동 걸리게 그렇게 하면 안 돼. 흉가를 갈 땐 가더라도 그냥 집이 안 팔려서 방치된 흉가 있잖아. 그런 데만 가시라 그래. 아무리 내가 만반의 준비를 하고 그래. 부적이랑 뭐랑 다 해서 갔다고 쳐. 완전히 지킬 수 있으면은 그게 무슨 소용이야. 부적이랑 그런 거? 부적은 만병통치약이 아니야. 막을 수 있는 게 있고 못 막는 게 있거든. 어차피 다칠 사람은 다치게 돼 있어. 그런데 가서. 애초에 안 가는 게 상책이야. 그리고 정이나 가고 싶다. 그럼 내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안 팔려서 그냥 방치된 폐가 그런 데를 가. 귀신 나온다 하는데 말고. 기가 약해서 귀신이 붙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는 내가 얘를 따라다니면 내가 얻어먹을 게 있겠다.
얘를 따라다니면은 얘가 나를 위해서 뭔가 상은 차려주겠다. 귀신들 눈치 빨라. <laughs> 그리고 얘 봐라. 이거 하나 데리고 가네? 나도 따라가야겠다. 그렇게 되는 거야. 기가 약하다는 표현이 아니야. 쉽게 얘기를 해갖고 며느리 둘이 있다? 큰 며느리를 가면은 밥도 안 줄 거 뻔해. 작은 며느리한테 가야지 그럼. <laughs> 같은 이치야. 얘를 따라다니면 아, 얘는 그래도 귀신을 이해하고 인정해주네. 얘 따라다니면 밥은 얻어먹겠다. 내 조상이면은 내 새끼가 안쓰러워. 안쓰럽기 때문에 뭔가 하나라도 주고 싶고 그렇거든. 그래갖고 솔직히 내 조상을 위한 굿할 때는 그렇게 힘들다는 느낌이 안 들어. 근데 남의 거는 아, 얘기가 틀려져. 내 새끼 아닌데 뭐 어때? 그게 돼. 그럼 무당들도 그래. 내가 내 조상 놀고 내 신 놀 때는 몸이 가뿐해. 근데 남의 조상 놀 때는 몸이 축 처져. 같은 이치야. 내 새끼 아니니까. 그게 붙는단 말이야. 그리고 몸으로 치고 정신적으로 치는 게 더 커. 강도라는 거 조절할 필요가 없거든. 내 새끼 아니라서. 그러니까 애초에 그런 거 달고 다닐 짓을 하지를 말라 그래.